마음은 억지로 얻을 수 없답니다. 내가 먼저 진심된 마음을 보여줘도 좋아요. 상황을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솔직한 대화랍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설령 상대방이 한참 동생이라 하더라도 처음 본 사이라면 예의를 차려야 합니다. 얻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그만한 값어치를 치러야 해요. 공짜는 얻기 어려워요. 내 이익과 의리 중에 고민된다면 오늘은 눈 딱 감고 이익을 추구해도 괜찮습니다. 여유가 필요한 하루입니다. 어제보다 딱 10분 먼저 움직여보는 것은 어떨까요? 대가를 바라는 배려는 내 마음만 힘들어진답니다. 진심이 담긴 배려가 좋습니다. 친한 사이라도 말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모르죠. 서운한 것은 대화로 풀어보세요. 주변을 돌아보면 해결책은 떡하니 있답니다. 멀리서 찾으려 애쓰지 않아도 돼요. 그닥 들어주고 싶은 부탁이 아니라면 단호하게 거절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에요. 다 안다고 생각했지만 오늘은 부모님이나 윗사람의 도움을 얻어보는 게 좋겠어요. 싫어서 떠난 사람한테 미련을 갖지 말아요. 가는 사람은 잡는 것이 아니라 하죠. 상대방에게 신뢰를 얻어야 합니다. 서로 나눈 대화는 비밀로 유지하는 게 좋아요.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중하며 계획을 다시 한번 세워보세요. 마음에 들지 않아도 마음에 품고 가야 할 때가 있으니 마음을 넓게 가져보세요. 괜히 울적해지는 기분이니 오늘만큼은 혼자 있는 시간을 줄이는 게 좋겠습니다. 비중이 크지 않은 일들로 바쁜 하루가 될 수 있겠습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려요. 조언을 얻었다면 이젠 실전에 잘 녹여서 써먹어야 할 테니 부지런히 움직여봐요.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면 억울하더라도 이해하고 넘어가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대화에서 한 걸음 물러서서 지켜보세요. 주변에 입 가벼운 사람이 많은 날이에요. 외로운 마음을 달래줄 친구가 생겼으니 내 매력을 과감없이 분출해보세요. 왜? 라는 질문이 귀찮을 수 있지만 이 궁금증 하나로 반전의 기회가 있겠습니다. 잘 풀리던 일에 방해자가 있을 수 있답니다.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추지 말아요. 오랜만에 상쾌한 아침이니 아니꼽게 보던 사람도 새삼 다시 보이는 날이네요. 오늘은 눈치가 필수군요. 어두운 분위기에서 밝은 목소리는 삼가는 게 좋습니다. 조금 답답할 순 있겠지만 상대방 실수가 있더라도 크게 뭐라 하지 않길 바랍니다. 보내줄 줄도 알아야 한답니다. 너무 내 품 안에서만 가둬두려고 하진 않았나요? 게으름 때문에 미팅이 차질이 생겨선 안 됩니다. 오전부터 부지런히 움직여요. 어차피 지출해야 한다면 그 단위에 신경 쓰지 말고 마음 가는 대로 진행해보세요. 텔레파시가 통할지도 모르니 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고민 말고 연락해보세요. 굳이 다른 사람들 발걸음에 맞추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늘은 먼저 치고 나가요. 새로운 도전에 겁먹지 않도록 포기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가급적 제3자의 말보단 당사자의 말을 먼저 들어주고 믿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안에 끝장을 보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임해야 어느 정도 끝이 보일 거예요. 아직 정답이 나오지 않았지만 다른 사람들 말에 의기소침해질 필요 전혀 없어요. 쉽게 피곤해지는 하루예요. 할 일을 모두 마쳤다면 방전된 체력을 보충하세요. 더라도 이득을 보려면 익숙한 방법을 택하세요. 시간도 절약할 수 있답니다. 그동안 노력한 일들에 대한 결과를 볼 수 있네요. 사람들과 공을 나눠보세요.
하기 싫은 일은 뒤로 미루지 말고 가장 먼저 처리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랍니다. 아직은 화낼 때가 아니네요. 조금 더 확실한 잘못이 있을 때까지 기다려야 해요. 자만하는 찰나의 순간 실수가 생긴답니다. 오늘은 끝까지 겸손하길 바랍니다. 너무 성급하게 다가가면 상대방이 당황스러울 수 있으니 천천히 다가가 보세요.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결과를 낳게 되죠. 생각은 항상 긍정적으로 임해봐요. 바쁜 시간이지만 쪼개서라도 나의 여가 시간을 즐기세요. 작은 힐링이 될 거예요. 오늘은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신경 써보세요. 내가 필요한 상황이 있을 거예요. 위기의 상황에서 내 사람이 누구인지 알 수 있으니 불행 중 다행일 수 있습니다. 가만히 누워 TV만 보더라도 행복하다면 됐어요. 그 시간을 아까워만 말아요. 여유 부리다간 바로 뒤에 있는 사람이 추월할 수 있어요. 골인까지 달려보세요. 나만 불리해질 수 있으니 잘 알지 못하는 일이라면 관여하지 않는 게 좋답니다. 상대방의 의견보다 나의 의견을 내세우고 차분하게 설득하는 게 유리한 하루예요. 이웃 간에 좋은 일이 생기는 날이네요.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망설이지 말아요. 주변 사람과 시간을 보내보세요. 우울했던 오늘 하루도 쿨하게 날아갈 거예요. 처음부터 나를 모두 보여주지 말아요. 어느 정도 신비로운 모습은 남겨두세요. 내 곁을 떠나려는 사람을 붙잡지 말아요. 안녕이 있다면 새로운 안녕도 있어요. 없는 약속을 만들지 말고 빨리 귀가하는 게 좋습니다. 집안의 시간이 중요해요. 주변 사람들에게 소홀하지 않았나요? 오늘은 먼저 연락해서 관계를 다져봐요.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조용한 곳에서 생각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답니다. 갑작스러운 관심에 당황하지 말아요. 경계의 마음을 조금 풀어봐도 괜찮습니다. 때론 선의의 경쟁도 필요하답니다. 경쟁이 아닌 내 동기부여에 집중해보세요. 상대가 내 마음을 몰라주더라도 이 또한 오늘 일진이니 참고 인내해야 한답니다. 새우 등 터질 수 있답니다. 나와 관련 없는 일에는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좋아요. 오래 고민하면 기회는 날아가기 마련이죠. 먼저 잡아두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내가 얼마나 이익이 있을지 생각하기보다 상대 입장을 먼저 생각해보길 바래요. 오늘은 눈치가 필요하네요. 주변 상황에 따라 낄끼빠빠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동안 함께 지내면서 쌓아온 정을 생각해서라도 오래된 친구 말을 믿어보세요. 훌쩍 떠나고픈 마음이 있더라도 해야 할 일은 마무리해야 하니 조금 미뤄봐요. 눈 뜨고 코 베일 수 있습니다. 나에게 할당된 이익이 맞다면 당당히 차지하세요. 뒤늦게 대화가 깊어지더라도 내일을 위해서라도 빨리 마무리하는 것이 좋아요. 나에 대한 진실은 나만 알고 있습니다. 요상한 소문은 빨리 수습하는 게 좋습니다.